무지에서 깨달음으로 나아가기. 한 사람은 무지에서 깨달음으로, 무식에서 각성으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세 가지 중요한 관문을 넘어야 합니다. 이 관문을 성공적으로 넘으면 지혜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이 세 관문 중에서 가장 힘든 관문이 바로 깨달은 후에 얻는 지혜가 가장 깊어질 것을 예고합니다. 죽을 자리에 처하고 나서야 살아날 길을 찾는다라는 말이 바로 이 이치를 뜻합니다. 오늘 이야기하는 이 세 관문은 앞에 두 관문을 넘어가는 사람도 이미 보통 사람이 아니지만 세 번째 관문을 성공적으로 넘어가는 사람은 신과 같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이런 난관을 몇 가지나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봅시다. 첫 번째 관문, 감정의 끈을 끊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밖에 나가 일할 때는 친구를 사귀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친구가 많으면 길이 열린다라는 말은 현실에서 길이 열려야 친구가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지만 부모님 외에는 아무도 진정으로 당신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세계에 갇혀 있지 말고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명확히 이해해야 매일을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나친 감정은 반드시 당신의 에너지와 시간을 소모하게 됩니다. 많은 유용한 생각들은 인간 본성과 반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의 본성을 보지 못한 사람은 성숙하지 못합니다. 보통 사람은 자라서 사회를 이해하기까지 삼십 년 이상 걸리며 어떤 사람들은 평생 이해하지 못합니다. 한 번의 좌절을 겪고 소위 인간의 온정과 냉혹함을 경험할 때 반드시 두 가지 인식을 하게 됩니다. 첫째, 가치 교환이야말로 진정한 생존의 법칙이라는 것. 둘째, 인과 도덕은 말로만 할 뿐이라는 것. 감정의 얽힘 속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잘 살지 못하며 돈 벌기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데만 몰두하며 욕망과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만약 당신이 예전에 순진하고 단순한 태도로 세상을 어리둥절하게 살아왔다면 반드시 이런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누군가가 당신에게 치명적인 한방을 날려 인간 본성의 가장 추악한 면을 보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원래 가장 가깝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당신을 가장 잘 이해한다고 믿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당신의 마음을 비수처럼 찌르게 될 것입니다. 깊은 애정은 배신당하고 당신의 선량함은 짓밟히며 당신의 세계관은 산산조각이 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관문은 사실 당신에게 두 가지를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첫째, 다른 사람과 감정에 의존하지 않는 사람이 강해질 수 있다는 것. 둘째, 공정함과 도덕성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 큰 일을 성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관문은 무지를 깨고 잘못된 인생 방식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에 대한 무한한 의존과 기대를 벗어던진다면 이 관문에 들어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는 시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똑같은 날들을 반복하며 삼만 일 이상 살아갈 뿐이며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후회와 과거에 대한 집착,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끊임없이 자신을 소모하고 괴롭힙니다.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인생을 훼손하게 됩니다. 이때 만약 어떤 계기가 그를 깨우친다면 그것이 비록 고난이라 할지라도 오히려 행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관문은 그에게 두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첫째, 당신은 단 한 번 이 세상에 왔고 약 삼만 일의 시간을 가지고 있으니 절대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는 것. 둘째, 과거와 미래는 존재하지 않으며 당신이 가진 것은 오직 현재뿐이라는 것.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을 즉시 변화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 관문, 이 또한 보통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관문으로 이 관문을 넘으면 당신은 신과 같은 존재가 되지만 넘지 못하면 여전히 인간으로 남습니다. 이 관문은 진리와 거짓, 옳고 그름에 대한 무지와 고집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일정한 높이에 도달하면 이 세상에는 흑백도 없고 좋고 나쁨도 없으며 옳고 그름도 없고 진짜와 가짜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관점이 달라지면 결과도 그에 따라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세 번째 관문을 넘어서게 되면 제가 하는 다음 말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이 세상은 당신에게 어떤 제한도 준 적이 없습니다. 당신은 원래부터 완전하고 자유로우며 모든 장애물과 제한은 당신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내려놓기만 한다면 순식간에 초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옳고 그름, 진짜와 가짜, 체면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관습적이고 세속적인 생각에 따라 행동하지만 그것은 그들의 인식의 한계와 좁은 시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초월하게 된다면 그들의 생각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무한히 커질 수도 있고 무한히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나 있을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자아 각성의 길에서 누군가는 깨닫고 누군가는 즉시 깨우치며 또 누군가는 여전히 잘못된 길에 빠져 있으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거나 고치지 않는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아 각성의 시기가 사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정말로 노력해야 하며 자율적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그것이 당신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기적이 될 것입니다.